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수요일 시편 강의가 있는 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박전사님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인사 좀 하고 함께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어떻게 평안하셨습니까, 전사님?
아, 더워요. 더워서 잠을 잘 못 자겠더라고요.
오늘 밖에 서 있을 수가 없는 정도로 뜨겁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완전 폭염인 것 같은데 캐나다는 지금 사십구 점 오 도?
와, 장난 아니에요.
음, 뭐 그래서 그 사망자가 뭐 밴쿠버 이런 데는 에어컨이 또 없대요. 여름에 시원하, 시원하대요.
그쵸, 추, 추운 나라니까.
예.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이상 기온이어갖고 많이, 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런다는데 이 지구촌이 지금 큰일 난 것 같아요.
음, 음.
어, 앞으로 좀 걱정이 됩니다.
와, 네네.
자, 그러나 오늘 또 우리가 할 건 해야죠. 그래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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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유의하시고 또 저희 이렇게 시원하게 집에서 시편 강의 함께 들으시면서 예, 말씀 듣고 또 기도하고 그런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 조 유의하시라고. <laughs> 음, 영육간의 강건함을. 예. 음.
선생님, 오늘은 시편 팔십사 편이죠?
네, 맞습니다.
예, 지난, 예, 음, 예, 지난주까지 아삽의 시였는데 이제 고라자손의 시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팔십사 편이고요. 고라자손의 시라고 이렇게 부제가 붙여져 있어요. 음, 네네.
자, 오늘 인도자를 따라 깃띠에 맞춘 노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네네. 음.
전사님 간단하게 구조와 내용 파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굉장히 짧죠.
음, 네.
짧은 시편이 좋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구조 나누기도 굉장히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책 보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어, 일, 먼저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면은 이 주된 내용이 뭔지를 알 수 있어요.
예. 음.
성전이 나오고요.
네.
그, 그리고 성전에 찾아가는 사람들, 성전에 있는 분들이 다 복되다.
음.
그래서 성전과 복됨, 성전에 있는 이에게 복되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예. 예.
그래서 오 절에서 칠 절, 이런 복된 성전에, 어, 순례객들이 이렇게 찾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그런 그 순례객의 가는 순례의 모습들을 그리고 있어요.
음. 음. 네. 예, 예, 그쵸.
네.
음.
그리고 이제 팔 절에서 구 절, 두 절이죠.
음, 음.
이 두 개의 절에는 바로 이 순례객들이, 어, 그 술 왕을 위한, 이스라엘의 왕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음. 음.
예.
어, 보통 왕이 순례를 하니까, 그죠?
네네네, 맞습니다.
어, 어.
또 가면 가장 크, 그 나라의 가장 큰 분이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이제 축복을 비, 비는 그런 복을 기원하고요.
어. 예, 예, 그쵸, 그쵸. 음. 음, 예.
마지막에 십 절에서 십이 절에 성전에 갔을 때 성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복들에 대해서 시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음, 어떤 복을 받는지 좋습니다.
네네.
자, 그래서 뭐 깔끔하게 장막, 주의 장막, 뭐 성전, 여기 보면 여호와의 궁정 이렇게.
음. 뭐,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찬양으로도 그렇고 이 성경은 시편 팔십사 편은 많이 아는 그 시편이에요.
음.
그래서 읽어보시면 뭐 딱히 큰 설명 필요 없이도 그냥 이렇게 고개가 끄덕여지는 그런 내용인데요.
음.
오늘 지난주까지 아삽의 시였고 이제 고라자손의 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네.
여러분들이 뭐 얼핏 좀 이름을 기억을 하신다면 고라자손이 성경에서 그렇게 좋은, 그죠?
음. 그렇죠. 음.
고라가 좋은 그 인물로 표현되어 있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고라라는 사람이 나오죠. 이 사람이 모세하고는 사촌이면서 또 레위의 증손자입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증손자, 레위의 증손자다 보니까 뭐 하겠어요? 당연히 레위 지파를 성전을 맡겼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보면 고핫 후손에서 아론과 자녀들은 제사장 역할을 합니다.
음.
그쵸? 알고 계시죠?
네네네.
고라와 자녀들은 뭐 하냐면 그 성막에서 봉사를 해요.
뭐 식기 집기류 준비하고, 예.
어, 뭐 그런 집기류 준비하고 뭐 불 촛불 켜고 막 이런 거 하-, 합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 고라가 어떤 마음이 드냐면, 어, 왜? 어, 왜 나는 제사장이 못 되는 거야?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고라가 뭐 보면 다단, 아, 아비람, 뭐 그다음에 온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해갖고 선동해서 한 이백오십 명 정도를 선동을 해요.
음. 네네.
그래갖고 나 모세하고 지금, 지금 아론하고 이렇게 비교가 될 그런 존재가 아니야.
어. 어.
나도 우리, 우리 고라 자손들도 다 이 제사장 될 수 있어.
음.
약간 이런 불만을 제기를 하죠.
그쵸. 음.
그러니까 모세가, 야, 너 하나님이 이렇게 회중 가운데서 구별해갖고 성전 이렇게 성막 맡아서 일할 수 있게 해줬는데 그게 왜 너는 이렇게 부족하냐라고 이렇게 반문을 하죠.
음. 음.
근데 이 모세에게 반기를 든 그죠, 이 고라를 어떻게 합니까? 고라와 이백오십 명을 하나님께서 땅을 이렇게 그죠, 쫙 갈라갖고 삼켜버리고 그 다음에 다 거기서 나온 불로 다 이백오십 명이 다 이렇게 타버리고 마는 사건이 나타나요.
땅을. 음. 네네. 맞아요.
그러면 사실 성경에서 언급이 안 될 것 같은데 시편에서 이 고라 자손이 쓴 시가 열한 편이나 등장을 합니다.
음.
그래서 특히 대표적으로 오늘 팔십사 편이 고라 자손의 시인데 보니까 그 시절에 조상들의 죄, 그죠?
음. 음. 음.
성전에서 내가 맡은 일을 불만 가지고 했던 그런 모습이 아니라 참여하는 마음으로.
맞아요. 음. 굉장히 대단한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원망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우리 뭐 할아버지나 조상들을 그렇게 엄, 아니, 너무 그래도 심하게 벌준 거 아니냐 원망하고 조금 떨어져서 외진 곳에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더 헌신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마음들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을 지금 담은 시를 이렇게 썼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좀 더 의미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맞아요. 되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 배경을 가지고 전사님과 함께 어, 이제 좀 구체적인 구절로 좀 들어가 볼게요.
네네.
일 절에서 사 절부터 좀 볼 텐데요.
네네.
아까 전사님께서 성전과 성전을 맡은 사람들, 그리고 성전에 순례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다 복되다, 그런 내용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 보면 일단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음. 네. 네네네. 네. 네.
근데 이 주의 장막이 한글에는 표현이 안 됐는데 복수형이라고 그래요.
네네. 음. 예, 원문에는 복수형으로 표현되어 있다고 해요.
어. 음.
그래서 뭐 장막이 여기 원래는 이제 성막을 뜻하지 않습니까? 성막은 딱 하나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은 한 곳인데 왜 복수형으로 했을까라고 이렇게 의문을 가졌었는데 보니까 성막에도 보면 여러 가지 집기류나 문구 많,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쵸. 한 곳이죠. 어. 음. 음. 음.
물건들.
음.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볼 때마다 다 그렇게 은혜롭고 다 감사한 거죠.
아.
그리고 또 그 많은 것이 어떤 집대성처럼 된, 예, 그런 위엄과 성막의 위엄을 강조하기 위해서 복수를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아하. 된. 음. 어, 거룩성을 강조하는. 좋습니다.
어.
자, 그렇게 하면서 이 절에 바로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이제 장막을 여호와의 궁정이라고 표현하면서 조금 더 어떤 사모하는 마음을 더 깊이 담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예.
하면서 중요한 건 사모하여, 하여.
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음.
사모해. 쇠약해졌다고 그래요.
어, 어.
쇠약해졌다. 이게 뭐 쇠약해졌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마음이 지친 거죠. 고갈되고.
고갈된다.
예.
아니 왜 사모하는데 고갈되죠?
그 뭐 저런 예를 들면 그런 거 아닐까요? 그 상사병 같은 거.
상사병.
<laughs> 누군가를 너무 사랑하면 마음이 상하는 오히려 그런 모습들.
아하. 그래. 상사병 하니까 떠오르네요.
예, 예, 예.
밥도 안 넘어가고 물도 안 먹히고 뭐 재밌는 것도 없고.
식음을 전폐하고. 아, 그런 적이 있으신가 봐요.
아니요. <laughs> 뭐 딱히 없고 뭐 그런 걸 이렇게 묘사하는 그 소설이나 드라마들을 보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어, 예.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전사님 좀 있으신가 봐요? 바로 상사병이 떠오르는 거 보니까.
아니, 저는 이제 뭐, 그랬어도 이제 닭가슴살은 챙겨 먹어야 <laughs> 근손실을 이용한다니까.
닭가슴살이요? 아, 전사님, 아니 그 지금 여러분 이게 지금 갑자기 닭가슴살이 왜 나왔나 하시죠?
먹을 거 먹어야죠.
여러분 우리 그 전사님이 그 웨이트 헬스를 한 지가 십오 년이 되셨어요. 맞죠? 십오 년?
예.
구력이 십오 년 정도가 돼서 몸이 굉장히 좋고 요즘에 저희들 아침에 일찍 만나서 운동을 하거든요. 도저히 체력 관리를 해야겠다 싶어갖고 운동을 하는데 매일 잔소리를 해요. 어? 닭가슴살 먹어라.
시편 영상 찍으시죠.
어, 그거 먹지 마라.
<laughs>
막 이렇게 잔소리를 막 하는데 제가 갑자기 떠오르는 요즘 준비된 건 아니지만 예화가 하나 있어요.
어, 음, 음, 음.
로니 콜먼이라는 굉장히 저도 이제 헬스에 요즘에 관심이 생기다 보니까 굉장히 유명한 보디빌더 중에 최고 이 사람이 <laughs> 그 미국은 이제 학교들이 기독교 학교가 많잖아요.
아, 예. 보디빌더계의 최고죠. 어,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수업을 듣는데 십자가에 대한 내용이었대요. 그래서 한 교수가 이 십자가 형상을 보면 뭐가 떠오르냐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사람들이 막 학생들이 막 뭐가 떠오릅니다, 뭐가 떠오릅니다 하면서 은혜롭게 대답을 한 거예요.
음.
근데 이 로니 콜먼한테 질문했더니 갑자기
십자가를 보면 뭐가 생각나니?
했더니 닭가슴살이 생각나다. <laughs> 그래서 야, 너 무슨 너는 무슨 십자가를 보는데 닭가슴살 생각나냐 이렇게 했더니 로니 콜먼이 자기 머릿속 자기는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잘 때까지 근성장 근육이 성장하는 것만 생각을 한다.
음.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냥 이거 보십시오. 한 분야에 이렇게 진짜 완전히 대단한 미친 사람은 그것밖에 없어요.
미친 사람은
그럼 제가 볼 때는 이거 지금 여호와의 궁정, 주의 장막에 미친 거야. 그러니까 쇠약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아, 갑자기 이렇게 야, 기가 막힌 예화네.
예.
어, 어.
근손실이 와도 모르는 거야, 지금 얘는.
어떤 거 세상에 어떤 게 와도 궁전밖에 안 보이는.
그 봐봐요. 내 영혼, 그리고 이 절 뒤에는 내 마음, 육체, 몸, 지정의가 다 완전히 하나님 앞에 지금 갈망하고 있잖아요.
음. 아, 맞아요. 어,
부르짖으면서 막 이렇게. 이게 성전에 있으면서도 성전을 갈망하는 이게 참 신기한 거예요.
그쵸. 음.
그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사람이 더 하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게 되는.
그래서 저는 삼 절에 계속해서 그 얘기 나오잖아요.
네.
주의 제단에는 참새도 제 집을 잇고 제비도 보금자리를 뭐 이제 보니까 옆에다, 옆에 근처에 이렇게 뒀다.
음. 어. 어, 너, 어. 그죠. 제단에 이렇게.
근데 자기는 없는 것 같은.
어, 어. 그게 부러운, 그죠?
부러운 거야.
어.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제비나 이런 하물며 짐승을 부러워하는 어떤 시인의 그 간절한 사랑과 네, 그 쇠약함 이런 표현들이 굉장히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뭐 그래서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성전을 섬기는 자들, 어, 고라, 아까 제가 고라 자손 얘기했잖아요.
네네. 네네. 음.
그 고라 자손이 지금 성막을 섬기는 일을, 그게 아무리 뭐 하잘것없어 보이는 일일지라도 그게 얼마나 큰 복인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지금 우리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곳도 물론 지금 신약의 시대는 예배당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하나님의 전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교회에 맨날 출근을 하고 영상도 찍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이런 분위기들이 있고 이런 삶을 산다는 게 뭐 고라자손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음. 네. <laughs>
<laughs> 그런, 그런 어떤 아, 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좀 들고요.
어, 어. 맞아요.
오 절에서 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거 너무 잘 아는 구절인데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이렇게 해요.
네네. 음, 음, 음. 네네.
이 구절을 되게 많이 알아요.
음.
그리고 또 인용할 때 아, 네 이제 앞길에 너 뭐 이제 취업이고 뭐고 결혼이고 뭐고 너 이제 시온의 대로가 깔릴 거야 이런 식으로 표현을 적용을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아, 예, 예. 맞아요.
근데 사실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전도사님.
네, 맞아요.
이거 무슨 의미입니까?
이 원래 원문에는 그 마음에 시온이란 단어가 없습니다. 이제 큰 길, 큰 대로가 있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음. 아, 무슨 대로인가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 길이라고 하면 뭐냐면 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 가고 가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는 사람.
아, 길. 어.
예, 그 길이 있는 사람들을 뜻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문맥상 좀 자연스럽게 표현하기 위해서 시온이라는 단어를 써 넣었다고 해요.
음. 맞아요.
어.
그 어떤 풀밭도 잔디밭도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면 길이 생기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이게 성전을 향해 주의 장막을 향해서 확 오가는 거야.
음.
마음에서, 아니 실제로 육체도 순례자, 순례객들도 많이 오가다 보니까 대로가 되는 겁니다.
음. 네네. 어, 맞아요.
그런 식으로 마음의 대로, 하나님을 향한 어, 우리의 인생의, 인생과 삶과 모든 것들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거, 그것이 바로 이 성전에서 흘러나온다는 것을 고백하는 자들이 그 거기에 마음을 계속 두니까 이제 대로가 생긴 거죠.
음. 음. 네네네. 음. 그래, 맞아요.
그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 이런 얘기 아닐까.
음. 네네네, 맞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갑자기 시온에 대로가 있으면 좀 대로가 뻥 뚫려갖고 고속도로로 차 딱 타고 쫙 해갖고 성전까지 가면 좋은데 눈물 골짜기를 지난대요.
음. 네네네. 음. 예. 예. 예.
이 눈물 골짜기는 전사님 뭐 고난 뭐 어.
가, 그렇죠. 아무래도 가다 보면 항상 좋은 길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가다 보면 우리가 신앙의 길, 아니면 주의 길, 그리고 또 순례자의 어떤 심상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예, 예.
가다 보면은 뭐 험한 길도 있고 오르막길이 있고 또 오르막길이 있으면 또 내리막도 있고 뭐 이게 왔다 갔다 그런 눈물의 그 힘든 고난을 상징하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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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러니까 뭐 인생 또는 신자의 삶 이런 것들 안에도 눈물 골짜기가 필연적으로 있죠.
음. 아, 그럼요.
전사님도 그런 시절들이 뭐 있으셨을 거고.
아, 그럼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하나님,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하나님 믿으면 축복 받는다 그러고 좀 잘 되는 길로 간다고 하는데 하나님 믿고도 뭐 별로 변하지 않고 아니면 오히려 하나님 믿기에 더 참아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왜 안 될까 혼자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그런 시간들이 다 있죠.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이제 골짜기잖아요.
예, 예.
골짜기는 어떻게 보면 고난, 좀 힘든 길, 어려운 상황 이런 걸 얘기하는데 제가 왜 전사님한테 그런 길이 있느냐 이렇게 여쭤봤냐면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음.
<laughs>
왜 안 되냐고 나는. <laughs> 왜, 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그 많은 시청자분들, 우리 전사님이 장가를 가야 되는데 <laughs> 큰일 났습니다 지금.
눈물의 골짜기를 지금 혼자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눈물의 골짜기를 계속 지금. 예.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육 절 하반부예요.
예.
눈물 골짜기로 지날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음, 음.
이거를 보면 어떤 의미냐면 어, 눈물 골짜기가 결국엔 그 골짜기, 패인 골짜기가 샘이 될 거라는 뜻이에요.
네네, 예.
비가 오면 당연히 거기부터 채워지잖아요. 낮은 데부터.
음,
그렇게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우리한테 인생의 고난, 어려움, 난관, 환난이라고 생각됐던 시간들이 하나님이 은혜를 채워주시는 시간이 되기도 한다.
음.
은혜를 채워. 네, 네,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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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왜, 왠지 그림으로 그려지는 것 같아요. 골짜기가 깊으면, 골이 깊으면 깊을수록 힘들지 않습니까? 그 지나갈 때. 근데 그 말은 그 거기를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주시면 우리들의 그 고난의 깊이, 골짜기의 깊이가 깊으면 깊을수록 더 많은 어떤 물, 샘, 은혜들이 채워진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딱 머릿속에 그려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세상의 논리로 보자면 고난을 많이 겪고 고통을 많이 겪는다고 해서 그 자리가 은혜로 채워주시는 건 아니거든요.
음. 아, 맞아요.
근데 우리에게는 하나님 이른 비를 주신다는 거예요.
음.
이른 비를 내려주셔서 그 골짜기들이 다 마르지 않도록 샘이 되게 하시고 차고 넘치는 아주 그 좋은 곳이 되게 한다.
음. 음.
이렇게 하시는 걸 보면 참 신자의 생은 어, 녹록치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때를 따라 돈, 돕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은혜들이 분명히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도널드 맥컬로라는 그 신학자죠.
네네.
신학자가 쓴 모자람의 위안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좀 된 책인데 이 도널드 맥컬로가 원래는 신학교 총장이었대요.
음.
근데 무슨 일이 당해서 약간 모함을 당한 것 같아요.
음.
총장 자리에서 하루아침에 쫓겨나고 인생이 완전히 이렇게 주저앉은 거예요.
무너져. 음.
그때 쓴 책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어, 우리가 경험하는 한계들은 당신과 내가, 나, 당신과 나를 하나님께서 창조하고 빚어가는데 고귀하게 쓰일 수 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골짜기는 결국에는 우리가 빚어지기 위한 아주 중요한 요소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의식은 보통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상식, 세상의 상식적으로는 높은 정상으로 올라가면 많은 곳을 볼 수 있고 멀리까지 볼 수 있고 뭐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
음. 높은 곳으로 다 올라가려고 하죠. 네.
네, 그래서 정상으로 올라가서 넓게 넓은 세상을 보려고 하는 게 세상의 심리라면 성경적인 심리는 골짜기에서 인간의 의식이 더 선명해진다는 거예요.
맞아요. 음, 음. 음.
그 왜 그러냐면 골짜기를 경험한 사람만이 어, 골짜기를 가, 걸어가는 사람들을 안아줄 수 있다는 거예요. 골짜기를 그 골을 하나하나 은혜의 샘으로 채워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또 다른 골짜기를 걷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부어진다는 거예요.
음.
그 은혜가. 그런 사람이 십자가를 경험하고 예수님, 이렇게 인생의 바닥을 칠 때 예수님 만날 때 있잖아요.
아.
저도 그런 경험들이 있고요.
예, 예.
예, 교회는 다녔지만 진짜 예수님을 진하게 이렇게 나 이제 예수님밖에 없어요라는 고백은 골짜기, 바닥, 더 내려갈 수 없는 <laughs> 바닥, 뭐 그런 상황에서 어, 예수님을 깊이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전사님을 좀 축복하고 싶어요.
아. 어.
지금보다 더 깊은 골짜기로 <laughs> 가시길.
사양하겠습니다. <laughs> 사양하겠습니다. 아니, 그만해.
아, 아, 골짜기 그만 가도 됩니다.
그만 좀 주세요. <laughs> 응.
우리 전사님은. 예, 좋습니다. 그렇게 조금 이렇게 이런 구절의 의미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골짜기를 통과하는 사람이 그죠, 힘을 얻고 더 어, 나아가서 시온에서 하나님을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좋습니다. 네네네. 음. 어, 나, 그래서 하나님 앞 나타나리라. 어.
자, 아까 전사님 팔 절 구 절이 그 왕을 위한 기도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왜 갑자기 왕이 나오죠?
그러니까 재밌는 게 뭐냐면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를 해요.
네.
기자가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
음. 음, 음, 음.
내 귀에, 아, 당신의 귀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기울이십시오.
그리, 그리고 얼굴을 살펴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그 대상이 내가 아니고 여기 보니까 어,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위한 나의 기도, 기름 부으신 자를 위한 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보호해 주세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어. 기름 부으신 자. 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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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당시에 이제 주께서 기름 부은 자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문화에서는 이제 왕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그렇죠.
아마 그래서, 그래서 누군가를 중보, 왕을 중보하는 건데 이때 당시에는 왕이 잘 되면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도 다 잘 된다라고 하나의 어떤 이스라엘 민족의 한 사람을 꼽으라면 상징성을 두는 인물이 바로 왕이었기 때문에 그 한 사람 대표적인 인물을 통해서 나머지 자신에게도 잘 되는 것처럼 나에게도 잘 되게 하소서라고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왕이죠. 기름 부은 분. 예. 음. 음. 잘 되는, 그렇죠. 어. 그렇죠. 음. 음. 그래서 다윗 왕이 잘해갖고 복 받은 거잖아요. 예, 예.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다윗 왕 때문에 이스라엘도 굉장히 축복을 또 받고 그런 삶이 왔잖아요.
복 받고, 예. 음, 음.
그래서 이 왕을 위한 축복에 기도를 한 것 같고요.
음,
또 하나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오 절에서 칠 절까지는 이미 이제 복에 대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하나님 나에게 은총을 내려주십시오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대로를 마음을 향해서 간 사람은 자신의 주변에 있는 내 이웃 사람들을 위해서도 축복을 위해서 넉넉하게 기도해 줄 수 있는 이런 마음이 있지 않은가라는 또 생각도 해봅니다.
음, 음. 어, 예, 예. 어, 어. 아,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왕의, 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이 전체 우리나라가 잘 되고, 그죠?
음. 네네.
이 백성들이 잘 되기 위한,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같은 그 복을, 아까 누렸던 주의 장막을 사모하는 복을 누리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들을 여기다 이렇게 담은 것 같은데, 결국에는 여기서 기름 부은 자는 또 신약적인 의미로 하면 예수님이잖아요.
맞습니다. 음. 음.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고, 그죠?
맞습니다. 네. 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모든 기업을 얻을 수 있는 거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다 누리는 거 아닙니까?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아, 이거는 또 그 신약적으로 메시아, 메시아적인, 그리고 그리스도적인 그런 해석으로도 좀 볼 수 있다.
네. 네네.
이런 구절이 될 수 있겠고요.
맞습니다. 예.
자, 이제 마지막 십 절에서 십이 절인데, 하, 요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그 다른 곳이라는 거는 뒤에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 그죠?
음. 음. 네. 보다, 예.
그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성전 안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문지기.
하나님 성전 문지기. 아. 예.
저는 이게 또 고라의 이 짠한 고백인 것 같아요.
예.
나 제사장 아니어도 돼.
어.
나 중요한 역할 아니어도 돼.
음.
그 문지기, 교회 앞에, 그죠? 들어가지 않아도 하루라도, 어, 어.
하루라, 단 하루라도, 하루라도 그 문밖에라도 있었으면 좋겠어 하는 어떤 성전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있습니다.
아, 이 대비는, 그죠? 우리가 많이 사랑하는 구절이잖아요.
음, 음.
그러면서 또 굉장히 우리한테 여러 가지 부끄러움을 주는, 난 정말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이토록 이렇게 귀, 귀중하게 여기는가.
음. 네네. 음, 음. 음. 네네네.
어, 사실은 악인의 장막이라는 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이게 이 땅에서의 축복, 땅에서 누릴 것들, 이런 거 다 버리고더라도, 그거 첫날 안 누리더라도 나 문지기로 하루, 하루면 좋게요.
네네, 맞습니다. 음. 음. 음.
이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굉장히 귀한 고백인 것 같아요.
어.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말씀이 십 절을 보면서 가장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순례객과 이제 하나님의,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일 년에 세 번은, 적어도 세 번 이상은 하나님 성전에 가서 순례객으로 모습을 가지 않습니까?
음. 네. 어. 예, 예, 예. 가죠. 어. 음, 음.
물론 이제 그게 수십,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음.
수십, 수백 킬로미터를 이렇게 걸어가면서 성전 향해서 가는 거죠.
음, 음, 음.
그동안 무슨 생각을 할까?
어.
그들이 이제 짐 하나 들고 이렇게 가면서 할까라고 했었을 때, 제가 이제 한 번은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코엘, 파울로 코엘류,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연금술사 쓴 작가, 유명한 작가죠.
음. 아, 그, 마, 예, 예, 맞아요. 음, 음.
이 사람이 이제 작가로 데뷔하기 전에 이제 작가로 해보려고 산티아고 길이라고, 예, 순례길을 걸은 적이 있어요.
순례길. 음, 음, 음.
이게 남프랑스에서 북스페인인데 칠백 킬로미터래요.
음.
칠백 킬로미터를 이제 걷는 거죠. 순례길이라고 해가지고. 당시에는 많이 안 유명해서 그냥 이 사람이 가고 유명해졌거든요.
어, 예.
가면서 했는데 다 걷고 난 후에 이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순례길 칠백 킬로미터라는 것을 걸으면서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라고 했더니 어, 딱 그런 몇 가지 얘기를 해요.
음, 교훈이 뭐냐? 음.
첫 번째, 목적지를 반드시 정할 것이라고 합니다.
음. 아, 목적지.
목적지. 내 목적지는, 네, 내 목적지는 여기고 내 최종 목적지는 순례길 저기 성당이다.
하루하루. 어, 어. 저기고. 음, 음. 음, 음, 음,
네, 그 성당을 향해서 절대 흔들리지 않을 것.
음.
목적지 칠백 킬로미터 도달할 때까지. 두 번째, 미련 없이 길을 나설 것.
음.
이게 순례길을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한 달, 두 달 걷고 나니까 다음날 너무 가기 싫더래요.
그치.
하루 더 쉬고 싶고, 더 쉬고 싶고, 주저앉고 싶고, 그러고 싶더래요. 그런데도 어떻게 간다고 갔으니까 가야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냥 하루하루 조금씩이라도 이게 거리가 점점 짧아지더래요.
음, 음,
그래도 갔대요. 그리고 세 번째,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 도달할 그 땅만 보고 그냥 계속 걸어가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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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순례자는 무슨 뜻이냐면 나그네, 이 땅에 미련을 두지 않는 사람. 정착지를, 목적지를까지 가는 사람이지 그 중간중간 지점에 어디에 목적지를 따로 두지 않는 사람. 항상 움직이는 사람을 나그네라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참 대단한 작가네요, 진짜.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파울로 코엘료가 개신교 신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뭐 카톨릭 신자인 것 같아요.
음. 네네, 맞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약간 신앙적인, 저도 연금술사나 이런 순례자나 이런 책들 보면서 신앙적인 어프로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근데 마지막 그 전사님 말씀하셨던 순례자는 이 땅에 마음을 두지 않는.
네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은 첫날이고 싫어.
않는 자. 음, 음. 어.
나는 한날이라도 하나님의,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거하고 싶다.
그렇죠.
이 마음이 충만한 사람이 신자다.
음. 음. 네, 맞아요.
결국은 어, 이 땅에서 우리가 안착하고 싶은 마음, 이 땅에서 복락을 누리고 싶은 마음, 또 이 땅에서 부요하게 또는 부요할 정도는 아니어도 안전하게 어, 살고 싶은, 우리 그 솔직히 솔직한 마음으로 예수 믿는 신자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게, 제가 언제 부자 되게 해달라고 했습니까?
음. 천년 만년 살고 싶죠. 어, 그렇죠. 어. 음. 음.
어? 제가 언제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했어요? 이런 거잖아요.
음.
어?
소소하게.
어, 눈물 골짜기가 너무 많잖아요, 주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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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요런 항변인데, 뭐 사실 그런 면도 있지만 사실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요즘에 예수 믿는 신자들이 어, 너무 세속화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부동산, 그러니까 뭐 집 없으면 불안하고요.
음.
뭐 집, 차, 그다음 뭐 월급, 어떤 우리의 삶의 안전판들 있잖아요.
음.
그것들이 갖춰지지 않으면 굉장히 막 불안해하는 그런 존재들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 음.
그래서 저도 그렇고 우리 전사님도 그렇고 우리 사역자들 모두 부-, 집이 없잖아요. 그죠?
네. 없죠.
평생 왠지 그럴 것 같은 <laughs> 그런 불안함과 그것도 있지만 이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나은즉, 저는 이 말씀을 오늘 가슴에 좀 새기려고 합니다.
그쵸. 음.
아는 말씀이지만 싹 새기면서 뭐 능력도 없지만 욕심도 갖지 말자.
음.
<laughs> 약간 이런 마음으로 이 땅에 마음 두지 않고 저 천국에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또 우리가 예배하는 그 주님을 마지막 날 품에, 그 주님의 품에 안길 그 시간들을 고대하면서 오늘 하루를 좀 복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음. 음, 음. 음. 네. 아, 좋습니다.
아, 오늘 시편 되게 좋네요.
예.
예, 좋습니다. 오늘 이 정도 말씀 함께 나누고요. 여러분들도 댁내에서 같이 영상 보고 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서, 어, 어떤 처소든지 예배할 수 있는 처소가 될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주님 앞에 주의 장막, 여호와의 궁전, 궁정, 그죠? 을 찾는 하나님의 전을 오늘 밤 회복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좋네요. 음.
우리 인사하고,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